따스한 성령님 마음으로 보내 내 몸을 감싸며 주어지는 평안함 만족함을 느끼네. 사랑과 진리에 간절히 보내 내 몸을 감싸며 주어지는 평안함 그 사랑을 느끼네. 부르신 곳에서 나는 예배하네. 어떤 상황에도 나는 예배하네. 부르신 곳에서 나는 예배하네. 어떤 상황에도 나는 예배하네. 사랑과 진리에 간절히 보내 내 몸을 감싸며 주어지는 평안함 그 사랑을 느끼네. 부르신 곳에서 나는 예배하네. 어떤 상황에도 나는 예배하네. 부르신 곳에서 나는 예배하네. 어떤 상황에도 나는 예배하네. 내가 걸어가는 그 길에도 살아갈 때 삶이 돼 그곳에서 예배하네. 내가 걸어갈 때 길이 되고 살아갈 때 삶이 돼 그곳에서 예배하네. 부르신 곳에서 나는 예배하네. 어떤 상황에도 나는 예배하네. 부르신 곳에서 나는 예배하네. 어떤 상황에도 나는 예배하네. 어떤 상황에도 나는 예배하네. 어떤 상황에도 나는 예배하네.
하나님의 자녀들의 결의라는 제목을 가지고서 계속해서 말씀을 드리길 원합니다. 본문은 고린도후서 칠 장 일 절 말씀입니다. 하나님의 자녀들, 자녀들로서 약속받은 사람들은 하나님을 두려워할 줄 알아야 된다는 거예요. 그래서 하나님을 두려워하는 가운데서 온전하게 영육간의 깨끗함을 받아야 된다. 그래서 하나님을 두려워할 줄 알고 하나님을 경외할 줄 알아야지 되겠죠. 근데 하나님을 두려워하지 않기 때문에 우리의 삶 속에서 어, 어, 욕을 먹는 그런 일이 벌어지죠. 그래서 어, 예수 믿는 사람이 왜 저래? 어, 예수 믿는 어, 그런 것을 어, 잘못하면 어떻게 되는 거예요? 주님을 욕되게 하는 그런 모습들, 또 그런 모습들이 결코 주님으로부터 칭찬받을 일이 아니죠. 잘못하면은 하나님의 진노가 임할 수 있다는 거죠. 근데 하나님의 자녀가 돼야지 사실 하나님의 진노가 임하는 거죠. 그래서 아직 하나님의 자녀가 아직 안 된 분들은 어, 거기에서 조금 자유함이 있긴 합니다. 그러나 하나님의 자녀됨을 원하고 있죠. 하나님의 자녀가 돼야지 사실 뭘 받는 거예요? 영생을 받는 것이고 영원한 나라에 갈 수 있는 것이고 천국에 갈 수가 있게 되죠. 그러니까 하나님의 자녀가 되지 않으면은 사실 어, 천국에 가는데 알 수 없다.
사실 하나님의 자녀가 돼도 그 자녀가 누군지를 모르잖아요. 모르잖아요. 그러니까 우리는 항상 깨어서 있어야 된다. 항상 깨어서 하나님의 자녀의 모습으로 살아가야지 되는 거예요. 그래서 항상 하나님을 두려워하고 하나님을 경외하는 그런 삶을 살아가야 된다. 그렇죠? 근데 하나님을 두려워하지 않기 때문에 하나님을 경외하는 모습이 없다고 말씀드렸어요. 그래서, 그래서 우리가 영육간의 강건함을 원하고 또 하나님한테 제대로 쓰고 또 하나님의 자녀의 모습을 제대로 하려 하면은 어떤 모습으로 해야 되는가. 여러 가지 말씀을 드렸죠. 여러 가지 말씀을 드렸어요. 그래서 어, 자신을 깨끗게 하기 위해서 또한 어떻게 해야 되는가. 회개, 회개해야 되죠. 회개. 그래서 회개하기 위해서는 먼저 뭘 해야 되는 거예요? 자백하는 삶을 살아야 된다. 자백하는 삶. 자백하는 삶이 쉽지를 않습니다. 자백하는 것이. 자백하는 것이 쉬우면 얼마나 좋겠습니까? 그러나 자백 자체가 어렵다는 거죠. 그래서 자백만 하더라도 우리의 주님은 여러분들을 정결케 만들어 주시고 죄를 사해 주신다고 성경은 말씀하고 있죠. 그래서 자백하는 그런 모습 속에서 살아가야 된다. 여러분들 스스로 여러분들 되돌아보면서 자백할 줄 알아야 되는 거죠. 근데 자백하지 못하는 경우가 많아요. 그렇죠? 자기의 모습을 그대로 자백해야 되는데 자백하려고 그러니 어떻게 돼요? 어, 창피도 하고 또한 자존심도 상하는 경우가 있죠. 그러나 자백하라 이렇게 말씀하셨어요. 어디서 자백할 줄 알아야 되는 거예요? 사람들 앞에서 자백할 줄 알아야 되는 거죠. 사람들 앞에 자백하는 것이 결국 누구를 믿고 있고 누구 안에 있다 하나님의 자녀인 것을 스스로 증거하는 모습이죠. 그래서 주님은 분명하게 말씀하십니다. 사람 앞에서 나를 시인하면은 내가 하늘에서 아버지 앞에서 너를 시인해 주신다. 사람 앞에서 나를 부인하면 내가 하늘에 계신 아버지 앞에서 부인하겠노라 하고 말씀하십니다. 그래서 마태복음 십 장 삼십이 절 삼십삼 절에 기록되어 있는 말씀이에요. 그래서 우리가 사람 앞에서도 자기의 모습을 그대로 드러내놓고 자백할 줄 알아야 되는데 자백하지 못하죠. 자백하지 못하고 반대로 자기의 의를 더 이야기하는 경우가 많이 있습니다. 내가 예수를 얼마나 믿었는데, 또한 얼마나 내가 기도를 잘하는데, 내가 얼마나 헌신과 희생을 잘하는데, 그렇죠? 그러나 헌신과 희생을 잘하면서도 자기의 인품이 안 따라오는 경우는 얘기 안 해요. 그렇죠? 자기 의 때문에 일어나는 일들, 또 자기의 성품 때문에 일어나는 그런 일들, 내가 하나님 앞에 잘 서고 하나님 앞에 모든 것들을 했다 하면서도 말이 세서 또 성품이 안 돼서 말을 세게 하는 그런 경우들, 그런 것들을 볼 때는 인격이 안 돼 있죠. 그럼 그런 모습까지도 자기가 자백할 줄 알아야 된다는 거예요. 내가 주님 앞에 잘 서 있고 예배나 모든 헌신 속에서 잘 돼 있고 또 기도도 열심히 하는데 내 성품이 따라가지 못합니다. 내 인품이 따라가지 못합니다. 라고 자백할 줄 알아야 된다는 거죠. 또한 내가 모든 걸 따라가는데 행위가 따라가지 못한다. 그래서 헌신하고 희생하는데도 내 모습이 따라가지 못한다 하면은 그것도 역시 자백해야지 되겠죠. 또한 열심을 내지 못하는 것들, 기도도 열심히 못하고 또 열심히 주를 섬기는 부분 속에서 부족한 게 있다면은 그대로 자백한다면은 주님은 여러분들을 인도해 주신다는 거예요. 그래서 여러분들을 어, 여러분들의 죄를 사해 주실 뿐 아니라 여러분들이 정결하게 만들어서 주 앞에 나올 수 있게 해 주신다고 성경은 말씀하고 있죠. 그래서 우리가 그 말씀 안에서 승리해 나가야 되는 것이고 그 말씀을 듣고 자백하는 삶을 살게 된다면 결코 우리는 부족함이 없이 지금 하나님을 두려워하고 경외하는 입장에서 영육간의 깨끗함, 영육간에 주님 앞에 서는 그런 일이 부족함이 없이 되게 될 줄 믿습니다. 그래서 영육간에 더러운 것을 버려야 되는 것, 자신을 깨끗게 하는 삶이 어떤 거냐 하면은 성, 어, 성결은 하나님의 언약의 기초가 되며 하나님으로부터 요구받는 것입니다. 또한 단순히 윤리적인 차원에서가 아니라 하나님 앞에 대한 경외심에서 생겨나야지 된다는 거예요. 또한 성결은 영육적 성도의 전인격적인 동시에 이루어져야 한다는 거예요. 전인격적으로 이루어진다는 거예요. 내가 성결하기 원한다면 영육뿐 아니라 전인격적으로 그것이 이루어져야 된다. 그래서 잘못되어 있는 또 성결이 있죠. 잘못되어 있는 영적인 성결만 중요하다고 생각하는 경우들이 있어요. 그런 거는 또 쾌락주의에 들어가게 되죠. 그래서 세상을 즐겨하는 그런 것들로 나타나는 경우들이 있습니다. 또한 육적인 성결을 강조할 때는 잘못하면 금욕과 율법적인 데 빠지게 되는 그런 경우. 그러니까 우리는 조화 있게 모든 것들을 만들어 나가야 된다. 그래서 자백하는 삶이 가장 귀하게 따라가는 것이고, 우리는 항상 회개하는 삶을 통해서 주님의 자녀의 모습을 찾아야 된다. 그러면 성령 하나님은 우리를 인도해 주신다는 거예요. 그래서 우리를 인도해서 우리의 모든 것들을 깨끗게 하시고 우리를 정결케 만들어 주신다. 데살로니가전서 사 장 칠 절에 하나님이 우리를 부르심은 부정케 하심이 아니요 거룩하게 하심이라.
요한 일서 일 장 칠 절, 저희가 빛 가운데 계신 것 같이 우리도 빛 가운데 행하며 우리가 서로 사귐이 있고 그 아들 예수의 피가 우리로 모든 죄에서 깨끗게 하실 것이요. 그래서 우리가 자백하는 회개하는 삶을 살게 되면은 예수 그리스도의 그 피로서 우리의 죄가 정결케 된다, 이렇게 말씀하고 있죠. 그래서 그렇다면 왜 자신을 깨끗게 해야 되는 거예요? 지금 하나님을 두려워하고 지금 경외함으로써 우리의 영육간의 깨끗함을 가져야 될 이유가 뭡니까? 성경은 이렇게 말씀하고 있습니다. 데살로니가전서 삼 장 십삼 절에 너희 마음을 굳게 하시고 우리 주 예수께서 그의 모든 성도와 함께 강림하실 때 하나님 우리 아버지 앞에서 거룩함에 흠이 없게 하시기를 원하노라. 하죠. 예수 그리스도께서 강림하실 때 우리가 그 앞에 흠이 없고 거룩하게 하기 위해서는 항상 깨어서 준비되어 있는 자로서 영육간의 거룩함과 경건함 속에 있어야 된다. 예수님의 재림은 언제 이루어질 줄 모르는 거예요. 알고 있어요? 예수님 재림을? 아무도 몰라요. 그렇죠? 이 시간 바로 후에도 올 수 있어요. 제가 이렇게 말하고 있는데, 지금 말씀을 증거하고 있는데 이 말씀 중에도 올 수가 있는 거예요. 하늘에서 나팔 소리가 울려 퍼지면은 예수님은 그냥 재림하시는 거예요. 그러니까 우리가 준비가 안 돼 있다면 어떻게 되는 거예요? 준비가 안 돼 있다면 문제가 있겠죠. 그래서 왜 우리를 정결케 하고 깨끗게 해야 되는가라고 성경은 분명하게 말씀하고 있습니다. 예수님이 강림하실 때 하나님 우리 아버지 앞에서 거룩함과 흠이 없게 하기를 원하신다는 거예요. 또한 데살로니가전서 오 장 이십삼 절에 평강의 하나님이 친히 너희로 온전히 거룩하게 하시고 또 너희 온 영과 혼과 몸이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 강림하실 때 흠없게 보존되기를 원하시노라 하죠. 강림하실 때 흠없게 보존되기를 원하신다는 거예요. 그래서 만약에 문제가 있게 되면은 어떻게 돼요? 예수님이 재림할 때 나팔 소리가 울려 퍼지면은 그 즉시 여러분들의 모습은 변화하게 돼 있어요. 그렇죠? 다 부활의 몸을 갖게 되는 거예요. 누구의 몸이요? 예수 그리스도께서 부활하신 그 부활의 몸을 갖게 돼 있는 거예요. 그래서 그 영화로운 그 몸으로 바뀌어야 되는데 나는 안 바뀐다. 나는 안 바뀐다. 그때서야 통곡을 하고 주여 나를 받아주시옵소서 해도 소용이 없다는 거예요. 그래서 우리는 항상 깨어서 준비하고 있어야 된다. 그때와 시는 아무도 모른다.
주님께서 친히 말씀하신 거예요. 마태복음 이십오 장 십삼 절에 친히 말씀하셨다는 거예요. 그래 우리가 깨어서 기도하는 자로 흠이 없게 있게 된다면은 주님께서 여러분들을 모든 악에서 구원하고 천국에 들어갈 수 있도록 인도해 주신다고 성경은 말씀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디모데후서 사 장 십팔 절에 기록되어 있는 말씀이에요. 그래서 여러분들이 항상 깨어서 흠이 없는 자로 있기를 원해야 된다는 거예요. 사실 근데 그 자신을 정화하는 것이 쉬운 것이 아니에요. 어려워요. 저 자백하기도 어렵고 자기를 정화하는 것도 어렵단 말이에요. 근데 가장 쉬운 방법은 금식하는 것이 가장 쉬워요. 금식하는 것이. 그래서 금식하는 것이 가장 쉬운데, 근데 그 금식도 어렵더라는 거예요. 그 금식도. 저는 매달 삼 일씩 금식하지만은, 어, 처음에는 아주 힘들었어요. 머리가 뭐 깨질 정도로 아파가면서 어쩔 때는, 어, 서 있지도 못할 정도로 이렇게 힘들었었는데, 지금은 그래도 많이, 어, 편해지고 지금은 많이 그러니까 정화가 됐다고 봐야 되는 거죠. 정화가 안 됐을 때는 엄청 힘이 들고 어려웠지만은 지금은 그래서 많이, 어, 모든 것들이 정화됐습니다. 그래서 그 자신을 정화하기 가장 쉬운 것은 금식이다. 이사야 오십팔 장 육 절에 나의 기뻐하는 금식은 흉악의 결박을 풀어주며 멍에의 줄을 끊어주며 압제당하는 자를 자유케 하며 모든 멍에를 꺾는 것이 아니겠느냐. 그렇죠? 그래서 금식을 하게 되면은, 어, 자신을 정결케 하는 것이, 어, 되죠. 그래서 금식을 하게 되면은 또한 자신이 좋아하는 것도 다 끊게 되죠. 자신이 좋아하는 것들을, 음식에서부터 모든 자신의 좋아하는 것들을 다 끊게 되니까 결단하게 되고 또한 자기를 거룩하게 만들고 자기를 정결케 만들 수 있게 되죠. 그럼으로써 자백도 쉽게 된다는 거예요. 자백도죠. 자백도 쉽게 되는 거기 때문에 정화하기를 원한다. 하나님을 두려워해서 하나님을 경외하는 입장에서 영육간에 정화하기를 원하고 주 앞에 더 가까이 가기를 원하신다면은 또한 그것이 안 되는 분들은 금식하라고 말씀드리는 거예요. 금식도 아무나 할 수 있는 게 아닙니다. 성령의 인도가 있어야지 금식할 수가 있어요. 그래서 여러분들 스스로 여러분들이 정화하는 그런 삶 속에서 주를 만나는데 부족함이 없이 살아가야 된다는 거예요. 그래서 여러분들이 항상 하나님을 두려워하면서 자신을 영육간의 정결함을 결단하는 고백이 필요하다는 거예요. 그래서 그 고백을 통해서 누구 앞으로 가요? 주 앞에 간다. 그래서 고린, 어, 베드로후서 일 장 사 절로서 구 절에 보면은 이로써 그 보배롭고 지극히 큰 약속을 우리에게 주사 이 약속으로 말미암아 너희로 정욕을 인하여 세상에서 썩어질 것을 피하며 신의 성품에 참여하는 자가 되게 하려 하셨으니 이러므로 너희가 더욱 힘써 너희 믿음의 덕을, 덕의 지식을, 지식의 절제를, 절제의 인내를, 인내의 경건을, 경건의 형제 우애를, 형제 우애의 사랑을 공급하라. 이런 것이 너에게 있어 흡족한즉 너희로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를 알게 게으르지 않고 열매 없는 자가 되게 되지 않게 하려니와 믿음의 결국 곧 영원 구원을 받음이라. 그렇죠? 우리가 우리 스스로 정결케 하고 또 영육간에 강건하게 만들고 거룩하게 함으로써 믿음을 성장시키는데 그 믿음의 결국은 뭐라고 성경은 말씀하고 있습니까? 어, 영원 구원이다라고 성경은 말씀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어, 어, 베드로전서 일 장 구 절에 어, 믿음의 결국은 영원 구원이라고 말씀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여러분들을 정결케 하고 주 앞에 온전히 서고 하나님을 두려워하고 하나님을 경외함으로써 여러분들이 주 앞에서 받는 것이 무엇입니까? 영원 구원이다. 구원에 이르는 것이다. 천국을 허락받는다. 그렇죠? 내가 하나님의 자녀로 일컬음을 받고 하나님의 자녀인 것이 증거됐다면은 반드시 뭘 해야 되는 거예요? 영육간의 강건함을 통해서 영원 구원에 이르는데 부족함이 없게 돼야지 될 줄 믿습니다. 그래서 그들, 그, 그러한 믿음 안에서 다 승리하시기를 주 예수 그리스도 이름으로서 축원합니다. 기도하시겠습니다. 하나님 아버지 감사합니다. 성령께서 이 시간을 함께하면 감사드립니다. 저희들 부족하지만 항상 인도하시고 하나님 앞에 영광 올리시도록 인도하여 주옵소서. 함께함을 감사드리며 이 모든 것 주 예수 그리스도를 받들어 기도드립니다. 아멘.